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5년 10월 27일 현재 시간 오전 1시 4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이벤트전 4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여신요리사 써나님 그리고 정대현님, 요들족럼블님 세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 끄고 있었네.
예. 그리고 오늘 이벤트 미션 설명해 드릴게요. 일어해석이님은 어시 1등, 써나님은 킬 1등, 요들족럼블님은 피해량 1등, 정대현이님은 딜량 1등, 이렇게 미션을 달성하셔야지 <laughs> 퀵뷰 당첨이 진행됩니다. 아니 근데 제가 바꿔드릴 수 있으면 바꿔드리잖아요. 예. 그리고 굴리는 것도 마음대로 <laughs> 하시는 거고.
<laughs>
근데 솔직히 리신으로 딜량 1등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바루스랑 브랜드가 있는데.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바루스랑 브랜드가 있어. 그래서 안 돼.
아, 글리 멋있다.
아니, 어떻게 해도 안 돼 저건. 예, 저건 진짜 답이 없어요. 진짜 흔히 얘기하는 노답이야, 노답. 예. 진짜 노답이야 저건. 예. 내가 킬 따먹으러 연운을 <laughs> 간다.
<laughs> 자, 선아가 하던 걸 해볼까?
세상에나. 아, 생각해보니까 저게 다 AP구나. 전령 영상부터 가야겠네. <clears throat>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네.
아니, 갑자기 무서워질라 하는데 CC 1600이잖아.
한 대 맞으면 골로 가요.
야, 잠깐만. 이거 애들이 아무도 다 못 때려도 피해량이 비슷할 것 같아. 지금 진지해, 지금.
<laughs>
<laughs> 지금 쟤들이 애들 못 때릴 것 같아.
네, 좋은 진지함이다.
잠깐만. 가게,
내 음파 좀 맞아주라고.
아, 이거 가게 되게 훌륭한데. 아, 이거 일부러 붙어맞으면 던지는 거잖아.
아니 뭐 던져도 돼요. 이길 수 있으면 던져. 예.
<laughs>
이길 수 있으면 던지면 돼. 예.
아, 아깝다.
이길 수 있으면 던지면 돼요. 요번엔 치유량을 좀 뺐어. 치유량이 너무 좀 사기인 것 같아서.
소라카 빼면은 진짜 답이 없어.
이렇게 된 이상 또 CS를 먹는다.
힐 좋습니다. <laughs>
CS는 없어요. 킬, 어시, 피해량, 딜량이에요, 이번에. 예. 이번에는 킬, 어시, 피해량, 딜량이에요.
아,
CS가 없어요.
잠깐만. 잘못 피했어.
난 내가 해줄 수 있는 걸 다 해줬어요.
예, 아, 제가 잘못 피해놨고.
나는 심지어 내 스펠까지 써서 <laughs> 넣어줬다. 나한테 뭐라 그러면 안 된다.
아, 카르마 이게 되게 기네. 속박이.
진짜 패서 미안.
<laughs>
<coughs> 아, 만화가 없네.
아, 뭔가 말한 게 이상하잖아.
아, 2부는 없어요. 오늘 1부만 하고, 예, 방종할 거예요. 오늘 제가 좀 많이 피곤해가지고. 예.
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유튜브 업데이트 때문에 제가 10시 넘어서 잤거든요. 아침 3시간, 4시간을 채 못 잤어요. 4시간을 채 못 자가지고 너무 좀 많이 피곤해서. 예.
아, 좋아, 좋아.
어? 왜? 아, 누구 총명 있나? 아, 바로스님 총명 들었구나.
아, 까비.
힐로 해놔야겠다. 예. 어, 리신님?
저거 더블 킬? 아, CC 지옥.
리신님 이건 아닌 것 같았는데.
야, 넌 뭐냐. 저건 내 묘목이 죽일 거야. 묘목아. 안 돼.
아.
<laughs> 패시브. 야, 야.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 저 힐 안 해도 돼요. 패시브로 채울게요.
아, 그래요?
예.
네. 아, 편한 대로 해요. 네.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이거 문제 있다. 아니, 근데 미션을 제가 캐릭터 고르기 전에 하잖아요. 네, 미션 선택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운이죠. 예. 약간 좀 운적인 요소가 있죠. 예. 근데 그거는 좀 약간 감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벤트니까. 예, 뭐 꼭 이거를 해서, 예, 솔직히 퀵뷰 7일 없으셔도 되잖아요, 여러분들. 퀵뷰 7일에 다 목숨 걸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 우리. 예.
<laughs>
받으면 좋고, 예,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니까. 뭐 퀵뷰 30일이라 그러면 솔직히 좀 탐나는 거긴 한데, 예, 내가 뭐 내 돈 들여서 퀵뷰 30일짜리를 이렇게 뿌릴 수는 없고, 워낙 가난하다 보니까. 예, 마음 같아서 30일짜리 걸고 하고 싶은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WK01 배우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티모가 AD네? 아, 어머니를 줘야지.
아유, 뭐 안 주셔도 돼요.
<laughs>
그러네. 티모가 AD네요.
아버님이.
괜찮?
<laughs> 아버님이래.
네, 아버님. 아니, 뭐 연배로 따지면 나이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엔 아버님일 수 있죠. 지금 올해 이제 초등학교 갓 들어간 학생들한테는 내가 아버지일 수도 있지. 내 애를 좀 일찍 낳았으면. 아니, 근데 실제로 그게 있어요. 주변에 같이 일했던 동료 친구들 중에 결혼해서 애를 빨리 낳았는데 걔가 이제 올해 초등학교 들어간다 그러더라고.
와,
<clears throat>
언제 한 거지, 그럼?
되게 일찍.
20대, 20대 중반쯤 했겠네.
초반에. 20대 초반에 해가지고.
아유, 능력자.
응, 아이를 낳아서 이제 그러니까 원래 맞벌이 하다가 이제 재수씨가 임신해가지고 회사 그만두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약간 20대 중반쯤에 아이를 낳긴 했지. 아이를 낳은 건.
음,
근데 이제 올해 초등학교 들어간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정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구나.
아이고야. 벨코즈 궁에 가려서 이게 안 보였어.
그때 느꼈어. 아, 난 안 되겠구나. <laughs> 난 안 되겠구나.
<laughs>
그때 느꼈어요. 아, 난 안 되는구나.
음, 음.
아니, 꾸기님 말고. 꾸기님은 내 친구가 아니잖아.
<laughs>
<coughs> 꾸기님이랑 저랑 나이 차이 솔찬이 많이 나요. 여러분. 저는 30대고 꾸기님은 20대예요.
후긴
그걸 아셔야 돼요.
아,
<laughs> 꾸기님 30대 아니에요. 꾸기님 20대예요, 아직. 예.
<laughs>
써나님 자꾸 그러면 줬던 퀵뷰도 뺏는 수가 있어. 예. <laughs> 숫자놀이 3 더하기 4는 귀요미.
숫자 노령.
예. 3 더하기 4는 귀요미. 귀요미잼. 예, 써나님 그러다, 예.
아이,
받았던 퀵뷰마저도 날아가는 그런, 예, 불미스러운 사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맞다, 공 키고 맞으면 되네.
예?
공 키고 맞으면 얘는 진짜 킬 1등이랑 딜 1등 다 하겠어.
<clears throat> 아, 내가 못 먹을 것 남도 먹지 마. <laughs>
<laughs> 이거 어머니 쓰세요.
예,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예. 아버지시라고 합니다. <laughs> 근데 그건 맞아.
<laughs>
선아님이 지금 poking 되는, 몇 안 되는 챔프 중에 하나라서 선아님이 킬하고 다 해야 돼, 지금. 예.
티모가 아픈가? 왜 맞으면서 모르겠지. 안 돼, 안 돼. 어야, 이건 큰일 났다. 터질 때, 아, 터질 때 더블 연락했는데.
와.
도망가네, 뒤로.
예. 뒤로 도망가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일단 성배부터 갈까?
뭐야.
마나가 너무 딸리는데? 마나가 딸리니까 성배부터 갈게요, 그냥.
성배.
성배를 먼저 가자.
어차피 AP 딜도 있으니까.
어차피 AP 딜러들이 4명이니까 쟤네가 차라리 내가 그냥 성배를 먼저 가는 게 낫겠다.
하. 와, 근데 이거 질 수도 있겠구나.
아, 이걸 팔면 성배가 나오는데. 팔까? 뿔피리를? 아, 뿔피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만, 나 죽은 것 같아. 아, 아니네. 딜이 약하구나, 애들이.
나 15원만 모으고 갈게요.
네.
3원 땡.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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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죽을 것 같으면 말해. 궁 써줄게. 베어찡 어서와. 네, 베어찡.
<laughs> 배어찡이라니.
네, 찡찡. 우리 찡찡이들.
아, 모르가나가 세구나. 다 세네, 아유.
과연 다 세 지금 쟤들.
<laughs> 어, 잘 먹혔어.
약한 애가 없어. 어떻게 된 게. 아니, 약한 애가 하나 정도는 있어도 될 법한데 약한 애가 없어.
네, 서포터 주제 왜 이렇게 다 세지?
시야 가야 되겠는데? 쟤 때문에? 티모 때문에? 저희 반 애들은 참 웃겨요. 왜? 네, 서포터 주제라고 했다가 화가 나셨다고 합니다.
<laughs> 어, 뭐야? 아, 패시브 딜.
아야.
아, 묘목으로 뒤질 줄 누가 알았냐. 아, 쓰지 말걸.
왜요?
전멸이요. 묘목 그냥 던졌는데 묘목 딜에 죽어버린.
아, 세상에나. 네. <clears throat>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겨야 돼요. 네.
네.
이겨야 됩니다.
잘못했으니까 포탑 치자, 써나요. 네, 잘못했다.
네, 이겨야지 줘요.
<clears throat>
오늘 카트 했는데 마지막에 다 벽에 박치기해서 3등이야. 계속 떨어짐. 근데 결국은 배언님이 1등. <coughs> 오호. 거참 솔깃한 얘기네요. LOK 루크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오, P15로 살았네.
이야.
<laughs>
아, 나 저분이 킬 다 먹어.
야, 킬 1등이신데.
킬수 1등 누구야? 아, 리시님이 킬 1등. <laughs> 님이 피해량 1등 하세요. 오키.
써나가 피해량 1등 맞죠?
아니, 킬.
킬이요? <laughs>
피해량은 리시님.
아, 서로에게 트롤하고 있구만.
아, 님, 나도 안 받고 님도 안 줌.
어차피 써나 받았잖아. <laughs> 글렀어.
아. <laughs>
<laughs> 써나야 빨리 죽어서 템을 사와.
아. 아.
<clears throat>
훈훈하다, 진짜. 예?
눈덩이들까지.
눈덩이 35니까 고정 35니까 300번.
아, 아,
아, 세상에나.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겨야 줄 거야. 지면 안 줘.
어,
예.
아이고야.
이거 지면 안 들어와요. 아, 이건 어? 이거 뭐야? 내가 먹을 마음으로 <laughs> 마광보살. 아니, 이번엔 진짜 내가 먹을 마음이 없어. 나 그냥 딜만 넣으려고 Q 쓴 건데 그거에 죽은 거야. 솔직히 나 템 봐. 이게 딜템은 아니잖아. 엄밀히 말하면. 그치? 이게 딜템은 전혀 아니잖아.
아우, 예, 살았네?
네. 내가 궁까지 썼어.
<laughs>
아버지의 마음으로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 이렇게 고생하고 있단다.
가장, 어우. 야, 이거 막 다치는 것도 재밌겠다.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으로.
저기 뒤에 힐이 있습니다. 월급, 월급.
아, 나이스. 아, 근데 내가 시야를 가야 되나? 내가 시야를 가는 게 낫겠지? 어차피 내가 지금 제일 오래 견디니까 힐 주면서.
네, 그렇겠죠.
이거 끝나고 내가 시야를 갈게. 그게 맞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와, 티모템 겁나 잘 떴네.
아.
<clears throat> 무대가 벌써.
아니, 내가 이거 마법공학 탐지기를 가가지고, 예. 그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원래. 일단 급하니까 예언자를 하나 사고, 어차피 쿨감도 맞춰야 되고.
<laughs> 지금 리신이 계속 구박하고 있어. 왜 자꾸 바로 스킬 맞냐고.
<laughs> 그걸 봐.
그걸 맞냐래.
아, 진짜.
아, 허리야. 킬 떨려고.
아니, 차라리 그럴 거면 선아님이 리신을 하고 내가 정대현님한테 바로스를 주는 게 날 뻔했어. 그럼 둘이 서로 윈윈 했을 거 아니야.
<laughs> 네, 세상살이 그렇게 안 되죠. <clears throat> 아, 맞네.
아니, 그렇게 되면 선아님이 킬만 빼먹으면 되잖아. 선아님은 킬이잖아. 그러니까 선아님이 리신을 하고, 그리고 저기 정대현님이 바로스를 해가지고 딜만 뽑고,
여기 버섯.
아, 리신을 못해. 나 일단 질 것 같은데.
이거 싸우면 이길까?
아이고, 마강포사포. 와우, 이기네요.
오, 리신 킬 막 먹고 있어.
<laughs> 리신 트리플 킬.
<laughs> 야, 막타치기 좋은가 봐, 리신이.
막타치기 좋죠. 솔직한 얘기로. 리신이. 리신만큼 막타치기 좋은 챔프가 어딨어.
1kill 차이로군요.
예. 선아님, 예, 별 저거 욕이야? <laughs> 너 저거 욕이니? <laughs> 욕 같은데? 저거 비속어 쓴 거 같은데. <laughs> 비속어 쓴 거 같은데 방금.
뭐야, 이게 처형이 아니야?
아니었나?
당신을 치유하고 드리겠어요.
처형하려면 10초. 내가 맞고 나서 10초 있어야 돼. 욕 아니야? 오케이. 나 10초만, 아니 나 저기 100원만 모으고 갈게.
네. 아, 티모 때문에 AD 방어 가야겠다.
330원 딱 모으면 버섯 보이니까. 예, 30원 남았다. 좀만 참어.
티모가 은근 세겠다. <laughs> 저분 어떻게든 킬 많이 먹으려고.
예.
무한의 대검 가세요, 무한의 대검.
일단 무대 가요 그냥. 무대 가서 극딜로 가봐 한번.
치명타 리신. 치명타 리신 진짜 센데.
근데 그 시즌 2 때 나왔던 애 아니야 그거?
네? 아, 제 친구가 가끔 즐게임을 하더라고요.
그래?
야, 너희들. <laughs> 치돌이 곱.
닌자 대전이요? 이거 무슨?
역시 화살 쏜 거보다 직접 때린 게 킬 따기 쉬워. 아,
힐을 못 줬다. <coughs> 힐을 못 줬다, 힐을. 힐을 줘야 되는데. 힐을 못 줬어.
풀피네. 와, 이거 진짜 이건 에바다.
잠깐만.
아분면이.
아.
이거 누가 버섯 밟아가지고 나 죽으면 나 진짜 퀵뷰 이벤트고 나발이고 안 한다.
<laughs>
<laughs> 어? 아, 망했어.
얘네 일단 빨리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벤시를 갈까? 어차피 40% 맞췄으니까. 아니야. 전력영상을 가자. 베어라는 닉네임 쓰는 사람이 있어서 찡을 붙임. 헐. 덜덜덜.
아유, 타이밍을 못 맞추겠네. 하. Heal, give me heal. Give me heal.
5초만 참어.
<laughs>
자, 아버지 왔다.
차단이래. 아버지.
아버지 왔다. 아이고 우리 아들.
가볼까? 나 계속 맞아. <laughs>
아이고 우리 아들.
아, 아이고, 아버지. 벌써 등골이 휘었어.
분명히 집에서 나올 땐 풀피였는데.
일단 요놈 죽이고, 너도 죽이면서.
아이고.
아, 맞다. 포탑 없지?
과연 이승부의 행방은? 오늘 이벤트전 아주 흥미진진하구만.
<laughs> 아, 나 어시 1등 했어. 어시도 1등이 있다. 아니네. 29어시가 있구나.
아, 선아님 포기했어. 진짜.
아, 이거 오징어야, 좀.
이런.
하. 안 돼, 안 돼, 안 돼. 묘목, 묘목. 힐이 있구나. 딘터.
그걸 맞냐고.
아, 헤르메스.
아,
아, 나도 나이가 들어가는 건가? 몇 번 앉아 있었다고.
야, 세상에. 아, 네. 이렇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서렌이 나왔네요. 야.
아.
과연 몇 분이나 이벤트에 당첨이 되시?
좋아.
일단 딜량부터 볼게요. 오, 역시 딜량은, 예.
네. 아유, 참. <laughs>
딜량은 써나님이,
압도적이다.
예. 아이, 써나님 다 장난으로 한 거지. 피해량은, 오, 요드족 럼블님.
퀵뷰. 써나야 고마워.
야, 일단 요들족 럼블님은 당첨되셨어요. 그리고 킬은 <laughs> 정대현님이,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시는,
아, 키를 이렇게 보는구나.
아, 어시는 제가 1등 했네요.
네, 소라카를 이길 수 없죠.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스카이프 끌게요.
네.
예. 네, 오늘 시청자참여 이벤트 칼바람나락 4라운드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녹화 종료할게요.